따라서 또 꿈이 조금씩 변하곤 하잖아요.
네.
이제 앞에 있는 이제 <laughs> 노란 옷을 입고 있는 친구들 나이 때는 제가 짝사랑하던 그 같은 이제 유치원생 때 같은 예, 친구 여자 아이가 있었는데 그 친구 아이 이름이 아직도 생각나요.
네. 응.
김소연이라고.
누구요?
<laughs> 김소연. 예, 김소연이라는 친구라고.
김소연. 김소연.
그 치, 예, 그 친구를 만나는 게 꿈이었거든요.
아주 흔한 이름이죠.
그 시절 때는.
네.
꿈이죠.
네. 사실 초등학교 때는 또 많은 친구들을 만나는 게 꿈이었어요. 정말 많은 친구들과 함께 어울리면서 정말 다 같이 소풍도 가, 가서 재밌게 놀고. 왜냐면 초등학교 시절 때는 이제, 어, 초등학교 시절 때는 친구들 만나면은 왜 살짝 이제 요즘에도 그런 문제들이 있긴 한데 괴롭힘도 당하고 또 괴롭혀도 보고 이런 거 없이 다들 행복하게 살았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꿈이 있었는데 중학교 때 제가 이제 꿈을 꾸기 시작한 건데 춤, 노래, 음악, 예, 지금 그대로 하고 있는 것 자체가 꿈이었고요. 지금에 와서는 정말 행, 뭘 하든 행복하게 살아가면서 하는 게 가장 큰 꿈이 아닌가 생각이 들어요.
행복.
예, 지금 저희가 무대 위에 있는 것도 행복하지 않으면 그거는 제가 음악을 하는 게 꿈이라, 꿈이라 하더라도 저희가 무대에 있는 순간이 행복하지 않다면 그건 꿈이 아닌 것 같아요.
아, 그렇군요. 무대에서 행복을 주는 게.
예, 마음가짐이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일단은 꿈을 이뤘다고 볼 수도 있겠네요.
예, 일단은 예, 많은 거
아, 많은 친구들을 만나면서 그 중에서 또 양쪽에 옆에 있는 뭐 형 동생이지만 친구로 본다면은 이 친구들도 괜찮은 친구인지 한번 평가를 좀 해주시겠습니까?
다시 한번 말씀해 주시겠어요?
아, 명훈 형이랑 제가 친구로 왔을 때
이해를
예, 예.
괜찮은 친구인 것 같은지.
아, 이 친구들 둘이요?
네, 이 친구들이요.
네. 친구로 봤을 때
별로인 거예요.
어, 아니요. 정말 좋은 친구들이죠. 예, 정말 친구로 봤을 때 믿을 수 있는 친구들이고요. 예, 가끔은 이제 좀 화도 나지만, 예, 그래도 정말 좋은 친구들이에요. 정말로.
믿을 수 있는 친구다.
근데 정말 믿을 수 있, 있습니다.
웃으시네요.
예, 틈이 많아서 그렇지.
예.
네.
돈 백만 원만 꿔달라 그러면
아유, 저희는 근데 돈에 대한 진짜 그런 개념이 없어요.
그래요?
꺼드려야죠.
그냥
꿔줘요?
네. 아.
빌려줘라는 개념이 아니에요. 줘. 예, 그냥, 야, 여기 있냐?
액수가 커도 잘 생각해서 필요하면은 사업자금이나 뭐 자동차 산다고 돈 좀 빌려달라고 해보세요.
예, 그냥 뭐, 아, 그 이미 제가 한번 써가지고요.
네.
아. 쓸 수 없을 거예요.
네. 얼마 전에 돈 가져가셔가지고 <laughs> 농담이고요.
<laughs> 네.
저는 어렸을 때 꿈이 이제 애견 미용사였어요.
예.
아, 지금 이 복장에 애견 미용사 딱 어울릴 것 같아요.
<laughs> 예.
<laughs>
예, 강아지를 너무 좋아해가지고 강아지, 많은 아이 강아지들과 함께 할 수 있는 직업이 없을까 생각했었는데 애견 미용사라는 직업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또 학원에 등록해서 배우려고 했었는데 또 등록비도 비싸고 그래가지고 그냥 곁눈질로만 보고 하다가 어떻게 음악을 하게 됐는데 지금에서는 꿈이 또 바뀌었어요. 지금 나중에 꿈은 사진작가가 되는 게 꿈이거든요.
사진 작가요?
네.
야.
<laughs> 사진작가가 돼서 많은 사람들이 하지 못하는 얘기들 있잖아요.
네.
굳이 입 밖으로 못 꺼내는 얘기들, 정치적인 이야기랄까 시사적인 것들, 또 혹은 어떤 사회적인 문제가 일어나는 것들을 말로 하는 게 아니고 그냥 사진 한 장으로 표현하고 싶은 그런 게 좀 있어요.
음. 예.
네.
사진 작가가 되기 위해서는 일단 어, 스케줄이 없고 뜸해져야 되겠군요.
아, 바쁜 틈틈이, 틈틈이 이제 고민하고 생각하고 돌아다니고 혼자 많이 돌아다녀요.
네. 이, 이런 감각을 또 키우고 계시는구나.
네. 네.
예, 그래요. 아무튼 뭐 어, 이렇게 연예계에서 가수 활동을 하기 위한 나름대로 어떤 섬세한 꿈들을 꾸어왔어요. 그래서 오늘날의 울랄라세션 멤버가 됐는데, 사실 울랄라세션 하면 춤, 노래, 뭐 어느 하나 빠지는 게 없을 정도로 아주 뛰어난 실력을 가지고 있는데요. 어, 일단 이제 울랄라 세션의 어, 어떤 이제 깊이 있는 얘기로 들어가가지고, 울랄라 세션은 어디에서 전설적인 인물이었대요. 여러분 궁금하시죠? 자, 울랄라 세션은 삐리리의 전설이다. 화면 한번 보시죠.